임플란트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뿌리에 해당하는 고정체입니다. 뼈에 심어져 있는 인공치근을 말하는 건데요. 사용하는 동안 이 임플란트가 뼈와 튼튼하게 결합돼서 염증 없이 잘 유지가 돼야 임플란트를 오래 쓸 수가 있습니다. 이를 위해 수술 과정에서 단단한 뼈가 임플란트 고정체를 고정하기에 충분하게 있어야 됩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아야 되는데요. 문제가 있는 치아를 발치하지 않고 방치하는 경우에는 치조골이 심하게 소실이 돼서 임플란트 수술할 경우에 훨씬 더 수술이 어려워집니다. 수술 시나 수술 후에 통증도 훨씬 더 심하게 되고요. 아무리 수술을 잘하더라도 이런 경우에는 임플란트 수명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아래턱의 경우에는 감각신경이 지나가게 되는데 뼈가 너무 심하게 소실이 되면 임플란트 수술할 때 신경이 손상이 될 위험성이 점점 증가하게 됩니다. 적절한 치료 시기에 임플란트 고정체를 튼튼하게 자리 잡아두고 맞춤형 지주대를 사용해서 임플란트 보철 치료가 정밀하게 이루어진다면 오랫동안 임플란트를 문제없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